예천군은 십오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예천읍 예천교 아래 등나무 쉼터에서 자원순환 실천을 위한 폐건전지 교환 행사를 열고 지역 주민들과 함께 자원순환 실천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. 이번 행사에서는 폐건전지 일 킬로그램당 새 건전지 여덟 개 또는 화장지 사 롤로 교환해 주었으며, 백이십여 명의 주민들이 참여해 오백 킬로그램의 폐건전지를 회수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. 폐건전지에는 수은, 니켈, 카드뮴 등 유해 중금속이 포함돼 있어 일반 쓰레기로 버릴 경우 토양과 수질 오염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반면 분리 배출 후 회수하면 철, 아연, 망간 등의 금속 자원을 재활용할 수 있어 환경보호와 자원 절약에 크게 기여합니다. 예천군은 이러한 자원 재활용 인식 확산을 위해 매년 상하반기 두 회에 걸쳐 폐건전지 교환 행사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며, 주민들이 일상 속에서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자원순환형 환경실천 캠페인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김학동 군수는 폐건전지를 따로 분리해서 배출하는 아주 작은 습관 하나가 우리가 사는 환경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한다 며 이번 행사에 참여해주신 많은 군민들께 감사드린다고 밝혔습니다. 경북도민방송 박유리 기자였습니다.